안녕하세요, 콜렉터보단플레이어로입니다. 오늘 영상 짧은 거 하나만 더 찍을게요. 자, 지금 소개해드리려는 조이스틱은 이게 이천십일 년 사월에 생산된 제품이네요. 이거 아시나요? 많이 아마 판매들 이거 이 제품인 것 같아요. 많이 얘기하는 것 같아서 이거 다훈전자에서 나온 디에이치유 삼천삼백이라는 제품이에요. 디에이치유 삼삼공공이라는 제품의 조이스틱인데 이 가격이 저렴해서 이걸로 조이스틱 입문하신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. 자, 근데 그러면 이 조이스틱을 제가 왜 소개를 하느냐? 사실 저는 이런 좀 하우징이 별로 튼튼하지 않고 가벼운 조이스틱 같은 경우는 별로 선호하지 않는데, 제가 이거 중고장터에서 보이길래 얼른 구입했어요. 왜 구입했느냐? 아시는 분? 예. 이게 가격이 비싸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이만 원 주고 샀나? 근데 사실 지금 괜히 샀다 싶기도 한데, 사실은 요거 딱 보고 샀어요. 요거. 이, 요게 뭔지 아세요? 뭘 봤다는 건지 아세요? 요게? 여기 지금 잘 꼼꼼히 보시는 분들은 아시는데, 요게 플레이스테이션 투용 이 꼽는 부분이고, 요게 그 다음에 여기 유에스비 방식으로 꼽는 거고, 두 개를 이렇게 꼽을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거거든요. 다시 말해서 이 조이스틱은 dhu 삼천삼백 다훈전자 조이스틱 오리지널이 아니라요, 개조하신 거예요. 판매자분께서 뭔가 개조를 하셨어요. 이게 좀 달라요. 뭘 개조를 했느냐, 이 안에 들어있는 피씨비가 플레이스테이션 투 또는 플레이스테이션 쓰리에서 또는 피씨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조이스틱 피씨비인데요. 요 조이스틱 피씨비만 사시려면 꽤 비싸요. 그러니까 꽤 비싸다는 게 아이에스티몰 가서 사시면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알리익스프레스 같은 데서 사도 또 이만 원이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조이스틱 이 피씨비, 플레이스테이션하고 플레이스테이션 쓰리, 플레이스테이션 투, 원, 그리고 피씨까지 지원하는 조이스틱 피씨비 값만 따져도 그냥 뭐 아깝지 않다 라는 생각에 사실 구입은 했는데, 예, 괜히 <laughs> 구입한 것 같긴 합니다. 근데 아무튼 그럼 왜 제가 이걸 굳이 또 여기서 나와서 얘기를 하느냐, 예, 요거 분해하는 걸 조금 보여드리려고 그래요. 조이스틱 어떻게 생겼는지 그 안에 피씨비랑 저도 한번 구조 좀 보려고 같이 오늘 영상에서 한번 분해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보통은 조이스틱 보면 하판에 고무발 같은 걸 풀면 그 밑에 이제 나사 같은 거를 고정할 수 있는데, 이 조이스틱은 저가형이라서 그런지 그거랑은 전혀 상관없는 것 같아요. 예, 보면 이렇게 그냥 그렇게 두껍지 않은 엠디에프 판을, 예, 엠디에프 판에다 시트지만 발라가지고 그냥 철심으로 고정을 해놓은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 드라이버 같은 거를 이용해서 틈새를 벌려가지고 밀어내줘야 되는 것 같아요. 예, 이렇게. 와, 구조가 아주 무지 심플하네요. 예, 지금 보면 이렇게 넣어서 비틀면 되는데 이 철심으로 고정한 거라 예, 되게 뾰족해요. 조심하셔야 돼요. 이렇게. 예. 어휴. 지금 봤, 이렇게 하니까 예, 이런 철심으로 네 개 딱 철심 박아가지고 고정해 놓은 그런 형태네요. 그리고 이, 이 저한테 판매하신 분께서 요 글루건으로 이제 빠지지 말라고 고정을 해 놓으신 것 같아요. 아주 심플한 구조입니다. 내부 한번 볼까요? 자, 일단 요거는 삼덕사 레버인데 레버는 좀 좋은 거 쓰신 것 같아요. 이게 삼공삼일 겁니다. 요 레버만 써도 <laughs> 레버값만 해도 보통 이게 지금 아이에스티에서 신품 구입하시려면 이만 이천 원 정도 될 거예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 피씨비, 예, 이 플레이스테이션 투, 쓰리 지원하는 이 피씨비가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되고, 그 다음에 여기 버튼들은 이게 다운전자에 들어가 있는 이 버튼은 비싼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요거 매도인께서 요 레버도 교체하신 거고 피씨비도 교체하셨는데 이 버튼은 교체를 안 하셨어요. 보니까 이게 이십팔 파이 버튼이라서 일반적으로 이 이십팔 파이 버튼이 국내에서 나오는 건 삼덕사 제품밖에 없거든요. 납땜 이렇게 돼 있죠. 납땜하는 형태로 되어 있는 거. 일일이 다 이거 납땜을 하셨네. 엄청, 예. 애쓰, 애쓰셔서 작업하시, 보니까 케이블 끊어가지고 다 일일이 이어주신 것 같아요. 아주 그냥 엄청나게 <laughs> 작업을 하셨네요. 예. 이 이십팔, 이거 보통 그래서 이 다훈전자 스틱을 많이 쓰는 형태 삼십 파이로 바꾸시려면 이 구멍을 스텝 드릴 가지고 늘려줘야 돼요. 근데 이게 엠디에프 판이라서 이게 늘리려고 하면 이게 잘 까-, 깔끔하게 스텝 드릴로 늘려, 늘어나지 않거든요. 그리고 구멍 크기 간섭도 있고 그래서 케이스로서는 별로 추천하고 싶지 않은, 예, 그런 케이스예요. 그냥 있는 대로 이렇게 써야지 뭐. 자, 일단은 요 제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예, 제거하는 영상을 열심히 찍었는데요. 다 날아갔어요. <laughs> 그래서 다시 조립한 다음에 또 제거할 수는 없어서 예, 그냥 분리했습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예, 지금 예, 목 있는 레버라서 예, 이 레버는 항상 이 삼덕사 레버는 분해할 때 주의하셔야 되는 게 요 이링을 먼저 빼셔야 돼요. 그러니까 요 이런 지렛대 원리를 이용해서 일자 드라이버 같은 걸로 이렇게 밀어가지고 예, 요 이링을 이렇게 착 뽑아주시면 예, 요 이렇게 이 레버 목이 분리가 되거든요. 예, 원래 이렇게 돼 있었어요. 예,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예, 이거, 이거, 예, 이거 헤드, 그러니까 원래 이런 식으로 고정이 돼 있었죠. 예, 이런 식으로 돼 있었는데 좀 전에 이링을 분리하고 이렇게 레버 목을 빼고 레버 목을 빼고, 예, 이렇게 뽑아서 분리를 한 상태입니다. 예, 이렇게 분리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케이블 같은 경우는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케이블은 어차피 제가 이 지금 요거는 다 납땜이 되어 있는 거라 제가 재활용해서 쓸 수가 없을 것 같아서 그냥 다 버릴 거고요. 이제 여기에 들어가는 이 핀짜리 이 단자 같은 경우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보면 구입하실 수 있거든요. 조이스틱용 단자들. 저는 한 백 개 정도 구입해서 갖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그거를 활용해서 만들어 줄 거기 때문에 요거는 저는 뭐 요대로만 예, 가지고 있을 예정이에요. 자, 조이스틱 그냥 분해한 거 다시 조립하는 것까지 보여드릴게요. 예, 이렇게 꽂아서 이링을 넣고 그 다음에 long nose plier 없네? <laughs> 다시 치웠네? 예. 이렇게 long nose plier 같은 걸로 착 여기 튀니까 조심하셔야 돼요. 예, 이렇게 딱 꽂아주면 예, 이제 안 빠지죠. 이런 식으로 보관하시면 됩니다. 어, 사실 지난달 말에 어, 레트로 카페에서 바자회 있었거든요. 그때 이 조이스틱을 판매하려고 가져갔었거든요. 그때 제가 이거 만 오천 원에 팔아요 라고 했는데 아무도 안 사가시더라고요. 아무래도 이게 외관이나 이런 게 허름해서 그랬겠죠. 근데 아마도 이제 요 레버랑 이 피씨비랑 이렇게 해서 만 오천 원에 판다고 하면 금방 팔리지 않을까? <laughs> 예. 근데 저는 뭐 팔 생각은 없고요. 이제 분해했으니까 나중에 혹시 다른 조이스틱 만들 때 목이 이렇게 목이 필요한, 목이 있는 조이스틱이 필요하다고 하면 뭐 이 레버를 쓰면 될 것 같고, 요거는 지금 국산 가이드예요. 그래서 지금 요 규격이 이게 되게 짧거든요. 만약에 이제 일제 조이스틱 같은 경우 써야 되면 철판 가이드만 바꿔주면 돼요. 예. 요거 네 개의 나사 풀고 위에 철판 가이드를 일제 가이드 규격으로 바꿔서 해주면 되고요. 혹시 뭐 플레이스테이션 투 지원하는 조이스틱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하면 이 피씨비 이용해서 만들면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다훈전자 조이스틱을 한번 분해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콜렉터보단 플레이어였어요.